너무 처음부터 모든 걸 다 해결할 수는 없다는 거죠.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개원의 최신 지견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갓 1년밖에 안 된 개원 초창기 의사, 여전히 초보 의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원 초기에 만나보면 대부분 원장님들은 스스로 자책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 다른 병원의 원장님들은 이런 일들을 능수능란하게 잘 처리하고 직원들도 다 세팅이 잘 돼 있어서 문제없이 지나가는데 나한테만 왜 이렇게 항상 직원이 문제를 일으키고 환자가 컴플레인을 하며 뭔가 로스가 생기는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항상 대표 원장인 나도 빼먹게 돼서 실수를 하는 경우 역시 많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역시도 많은 고민을 하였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최소한 3년 정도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모든 환자분들이 오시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 병원이 어떤 컨셉을 가지고 있고 어떤 환자분들이 오시고 어떤 프로세스로 흘러가야 되는지는 원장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응대하는 직원 그리고 환자분들 역시 익숙해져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봉직으로 근무하시던 병원들은 최소한 3년 이상 그것이 이미 세팅된 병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말하지 않아도 다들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개원하신 여러분들 혹은 저처럼 개원한 지 1년밖에 안 된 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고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우리 병원의 직원들은 이렇게 행동하지 않고 왜 이렇게 뭔가 빠뜨리는 것이 생길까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직원이 실수를 하거나 혹은 대표 원장이 실수를 하거나 그 부분 역시 뭔가 구조적인 문제를 보완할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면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세월은 1년 그리고 2년을 넘어서 3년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쯤 되면 저희 병원도 마찬가지로 안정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개원 원장님들께서 그런 조언을 많이 해주셨고 처음부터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하지 말고 단순히 오늘 하는 것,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한다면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시간은 흘러가 있을 것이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바뀌어서 다시 또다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되고 그만큼 여러분은 성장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원 정말 쉽지 않은데요.
어차피 개원은 100m 달리기가 아닙니다. 42.195km 이상을 달려야 되는, 최소 3년 이상을 발아야 되는 장거리 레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고 때로는 어쩔 수 없이 못 걷는 날도 있겠지만 하루하루 걷다 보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런 훌륭한 의원이 돼 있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병원이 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